자, 케리드라입니다. 얘는 전투 스킬 서포터입니다. 주로 메인 딜러의 전투 스킬을 강화해주는 애예요. 어떻게? 무려 전투 스킬을 복사해줍니다. 그래서 파이논의 운석 떨구기도 두 번 연속 쓸 수 있고요. 아처의 전스도 복사가 되고요. 아낙사의 전스는 무려 네 번이나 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전스를 복사만 해주냐? 강화도 해줍니다. 공격력, 치명타 피해, 속성저항 관통, 전광 끼면 피증 버프까지 줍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강력해지는 만큼 매번 전스를 복사해주는 건 아니고요. 메인 딜러 초상화에 보이는 이 숫자가 육이 되면 폰이 킹으로 노래지면서 케리드라가 메인 딜러를 강화시켜주고 메인 딜러가 전스 복사를 쓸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어떻게 채울 수 있냐면 케리드라가 전스 쓰면 한 개, 필살기 쓰면 두 개, 메인 딜러가 평타나 전스 쓰면 한 개, 필살기 쓰면 한 개, 이렇게 총 네 가지 방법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딜러랑 케리드라가 많이 행동할수록 전스 복사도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말하지 않은 비밀이 있는데요. 케리드라는 서포터지만 동시에 서브딜입니다. 추가 능력으로 모든 공격에 치명타가 터지고요. 공격력에 따라 치명타 피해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자버프가 많은 케리드라 특성상 필살기가 nuking 스킬이 됩니다. 화합치고 딜이 꽤 나와요. 또 메인 딜러가 공격하면 케리드라도 추가 피해를 가하기 때문에 이것도 나름 소소하게 도움이 됩니다. 케리드라는 전투 스킬을 쓰면 아군 한 명을 군공으로 지정합니다. 이 군공이 바로 전투 스킬 강화 대상인데요. 군공은 필드 위에 한 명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메인 딜러한테 써주시면 됩니다. 군공이 된 메인 딜러는 상시 공buff를 획득하고요. 속도도 이십이 오릅니다. 또 케리드라가 전광을 꼈다면 전투 스킬 한정 피증 버프도 획득합니다. 추가로 메인 딜러가 평타랑 전스를 쓸 때마다 케리드라의 에너지도 찹니다. 그리고 전스 복사를 쓸 때는 치피, 속저건 버프를 획득합니다. 요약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케리드라가 비술을 쓰고 메인 딜러로 교체하여 전투에 진입하면 메인 딜러한테 자동으로 전투 스킬을 써줍니다. 전포를 소모하지 않는데 에너지는 회복이 되거든요. 초반 예열을 줄여주는 개꿀 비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매의 비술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은 비술 쓰고 메인 딜러로 전투 진입하고 스포가 남을 때는 계속 전스를 쓰고 없으면 평타를 치다가 필살기가 차면 쓰면 됩니다. 단 아무리 스포가 부족해도 최소한 삼 턴에 한 번씩은 전스를 써주셔야 해요. 그래야지 속도 버프가 유지됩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은 파이논, 아낙사, 아처랑 쓰려고 오셨겠죠? 얘네랑 쓸 때 공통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속도 순서를 딜러, 케리드라, 행계증 서포트 순으로 빠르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야지 사제 사셋의 효과를 최대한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파이논 파티에서는 파이논, 케리드라, 썬데이, 브로냐 파티 기준으로 전투에 들어갔을 때 파켓 선부 순서가 되게 속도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브로냐 속도는 최소 백삼십삼 점 사로 세팅하시고 썬데이는 백삼십사, 케리드라는 백삼십사 점 엑스, 파이논은 백삼십오 이런 식으로 속도를 살짝씩 빠르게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 군공이 되면 속도 이십 버프가 있다고 했죠? 요건 파이논뿐만이 아니라 케리드라한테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마을 속도를 다음과 같이 맞추시면 됩니다.
파이논이 속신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케리드라 필살기 타이밍은 파이논 변신 직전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궁이 차는 대로 쓰게 되면 파이논이 변신하기 전에 전스가 복사가 되거나 평타를 쳐야 하거든요. 그럼 개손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브로냐 말고 다른 화합을 쓰신다면 파케선 순서만 지켜서 최대한 버프를 많이 주도록 세팅하시면 됩니다. 아낙사랑 쓸 때는 더 쉽습니다. 속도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아낙사 공신 신고 아낙사 케리드라 썬데이. 아처랑 쓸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아처 공신 신고 아처 케리드라 스파클. 여기서 맨 처음 아처 순서에는 평타를 쳐주시면 됩니다. 케리드라 광추는 전광이 가장 좋습니다. 버프량도 버프량인데 필살기 쓸 때마다 스포 회복이 붙어있어요. 요게 파이논 파티에서는 그렇게 체감이 크지는 않을 텐데 다른 파티에서는 체감이 좀 있습니다. 대체 광추로는 사성 중에서 이번에 이벤트로 배포한 영원한 미궁의 식사, 이거 주시면 됩니다. 케리드라 조합은 전투 스킬 서폿이기 때문에 전투 스킬이 주력인 딜러한테 붙여주시면 돼요. 파이논, 아낙사, 아처 얘네랑 같이 쓰시면 됩니다. 케리드라 유물은 사제 사 셋에 루샤카 이 셋 추천드립니다. 사제 사 셋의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거 말고 다른 걸 낄 이유는 없어요. 주옵은 몸통은 공퍼, 신발도 공퍼, 구체도 공퍼, 매듭은 공퍼나 애축 매듭 끼시면 됩니다. 여기서 공퍼 매듭은 파이논이랑 쓸 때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는 애축 매듭 추천드립니다. 구옵은 속도 컷까지는 속도, 그 이후에는 공퍼, 치피, 깡공 등을 챙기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공격력도 사천을 넘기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치피가 삼백육십 퍼센트나 오르거든요. 속도 컷은 몇? 백십사. 왜? 속도 이십 버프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케리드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행복한 스타일 하세요. 건바!